안녕하세요. 듬뿍입니다. 오늘은 단호박 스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호박은 좀 단단하고 노르스름한 것으로 골라와 주세요. 단호박은 너무 단단해서 껍질 벗기기가 여간 힘들지 않아요. 그렇지만 전자레인지에 잠깐 돌리신 후 껍질을 벗기시면 아주 쉽게 껍질을 벗기실 수 있어요. 닭육수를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겠지만 조금 번거롭잖아요. 오늘은 물 200ml에 치킨스톡 1큰술로 대신하겠습니다. 믹서기로 믹싱 시 야채를 꼭 식혀서 믹서기를 사용해 주세요.